네, 반갑습니다. 슈퍼리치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좀 두산중공업 제가 제대로 좀 저점을 찝어 드렸는데 이거를 왜 어떻게 이제 앞으로 좀 대비하고 봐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분석을 해 드릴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구독, 좋아요는 한 번씩 꼭 좀 눌러 주시고요. 이렇게 두산중공업 저점을 제대로 찍어 드렸는데 지금 구독, 좋아요가 생각보다 너무 안 나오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구독, 좋아요는 영상 올라갈 때마다 좋아요는 한 번씩 꼭 좀 눌러 주시고 이제 구독을 하시게 되시면은 충분히 좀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리고 오늘 시장에서 좀 봐야 되는 좀 포인트들이 좀 몇 개가 있어요. 자, 그리고 종목을 좀 어떤 식으로 좀 시장 대비해서 어떤 식으로 좀 가져가거나 좀 대책을 세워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좀 분석을 해 드릴 거니까 영상은 한 번씩 꼭 구독, 좋아요 눌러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좀 시장 자체가 전반적으로 좀 크게 막 뭐가 간다 이렇게 땡기는 뭐 섹터 자체가 좀 많이 보이지 않아요. 자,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뭐 지수 자체는 좀 올라가고 있어요. 올라가고 있는데, 자, 보시게 되시면은 뭐 삼성전자가 뭐 3%가량 올라가고 있고, 삼성전자를 뭐 포함해서 뭐 SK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, 대형주들이 좋은 주가 상승을 보여주면서 지수가 좀 시초가 대비해서는 좀 비실비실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, 이 말은 뭐 결국은 다른 종목들은 뭐 좀 죽쓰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그래서 신재생 쪽도 조금 지지부진하고 있는데, 뭐 이거를 지금 뭐 지지부진하다고 해서 당장에 뭐 뛰어 들어가는 스타일은 뭐 제가 하는 스타일은 아니에요. 자, 그리고 뭐 5G 관련해서도 뭐 많이 올라왔죠, 장 초반에. 그래서 제가 오이솔루션 같은 경우에도 일단 추천을 해드렸던 거예요. 자, 오이솔루션 이게 제가 65,900원에 추천을 해드렸다가 좀 장 자체가 좀 굉장히 비실비실한 모양새가 있기 때문에 67,000원에 반은 수익 챙기고 뭐 현금도 보유하고, 현금도 좀 포트 내에 내 비중이다, 종목 중에 하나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는 게 좀 좋아요. 현금도 보유하고 뭐 수익은 반 챙기고 반은 좀 더 끌고 가면서 지켜보는 걸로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뭐 5G 쪽도 뭐 기존 대장주들은 쉬어가고, 뭐 과거에 5G가 처음 테마가 형성될 때 움직였던 그런 종목들만 조금 움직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뭐 코로나 쪽 치료제 쪽도 조금 쉬어가고 있는데, 제가 분명히 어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어요. 그나마 이제 좀 봐야 되는 게 뭐 반도체 쪽도 봐야 되고, 뭐 폴더블 폰이랑 뭐 카메라 모듈 이쪽을 관련해서 제가 기사도 다 직접 보여드렸어요. 이거 좀 준비를 하셔야 된다. 자, 그래서 뭐 세경하이텍이나 세경하이텍도 이제 슬금슬금 오늘 올라올 준비를 하고 있고, 뭐 MC넥스 이런 종목들도 이제 슬금슬금 다시 좀 올라오고 있는데, 이런 종목을 뭐 지금 당장에 뭐 제가 추천을 해 드리는 건 아니고 항상 좀 연두를 하시고, 제가 언급을 드렸잖아요. 연두를 하시고 좀 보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뭐 아이큐어 같은 경우에도 지금 제가 48,000원에 추천을 해 드렸던 건데, 이것도 추천해 드렸는데 오늘 좀 시장 자체가 좀 비실비실하기 때문에 제가 49,200원에 뭐 반 정리해서 현금 챙기고 이제 수익도 다 챙겨 놓은 상태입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좀 시장이 조금 비실비실한 패턴이 좀 나오고 있다 하면은 우리는 현금을 항상 좀 어느 정도 보유하고 밑에서부터 좀 잡는 종목을 또 다시 찾아내야 됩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뭐 이렇게 2개월 하시면 44만원 해드리고 있는데, 혼자서 못 하시는 분들 좀 같이 2개월만이라도 좀 같이 하시면서 좀 수익을 좀 어느 정도는 좀 맛을 보고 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어차피 항상 말씀을 또 드리는 거지만 뭐 축구를 잘하려고 하면은 공격이랑 수비 그리고 뭐 골키퍼 다 잘해야 돼요. 그래서 주식을 잘하려고 하면은 뭐 약세장, 강세장, 뭐 횡보장, 뭐 급등주, 가치주 이런 거를 좀 어느 정도는 다 잘 해야지 대비를 할 수 있어야지만 좀 편안하게 이제 종목 선택이나 그런 거를 뭐 주식을 좀 수익적인 부분에서 좀 잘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지금 이쪽 번호 010-8619-9991 이 번호로 성함만 쓰셔서 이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다 친절하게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좀 한 번씩은 꼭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뭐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제가 15만원 기다렸다가 15만원 부근에서 매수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그래서 이거는 지금 장 자체가 유상증자도 나왔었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차트가 좀 정배열로서 좀 박스를 만들려고 하는 모습 자체가 보이고 있어요. 자, 그래서 좀 매수가를 지지로 해서 좀 끌고 가는 게 훨씬 확실히 좋다. 분명히 우리는 15,000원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뭐 손해볼 일은 전혀 없죠.
그리고 지금 두산중공업에서도 좀 그린 뉴딜이랑 오늘 그린 뉴딜이 조금씩 밀리고 있는 시작인데, 이런 거 해서 육해상 풍력 발전을 좀 수주를 할 수 있는 대규모 이런 기대감이 어느 정도 동반이 되어서 지금 다시 또 그린 뉴딜이 어느 정도 당연히 올라왔기 때문에 조정은 당연한 거예요. 당연한 거기 때문에 우리는 매수가를 지지로 좀 봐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뭐 실적 자체는 지금 그렇게 좋진 않지만 뭐 수출이 진행한다고 하고 이런 여러 가지 상황이 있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호재로 작용하는 부분도 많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는 뻔해요. 기관이 매수를 해줘야지만 올라가요. 자, 이런 식으로 어제 기관 매수 들어오니까 올라가잖아요. 오늘 기관이 파니까 어차피 또 음봉이 뜨고, 이거는 기관 움직임도 무조건 같이 체크를 하셔야 된다 라고 꼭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리고 뭐 17,500원 돌파가 이제 좀 지지를 받는다고 하면은 제가 봤을 때는 좀 2만원도 좀 금방금방 좀 올라갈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15,000원에 매수를, 제 영상을 보시고 매수를 하셨던 분들이라면 좀 매수가를 지지로 보고 손해는 보지 마시고 매수가를 지지로 보고 좀 대응을 하시면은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우리는 종목들 자체를 좀 빨리빨리 막 접근할 맞자 그렇게 좋은 결과는 안 나와요. 항상 눌리는 거 보고 기다렸다가 매수를 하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자, 그래서 오늘 보시게 되시면은, 자, 제가 이런 식으로 항상 뭐 단타를 좀 두 종목씩을 맨날 맨날 드리고 있어요. 자, 한국금융지주 같은 경우에도 분명히 제가 이 부분에서 매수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너무 높아요. 왜 이렇게 단타인데 왜 이렇게 낮게 잡아요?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, 자, 아무리 단타라고 하더라도 우리는 눌리는 거 보고 진행을 해야지, 좀 올라갔다 너무 가격 차이가 심하다라고 하시면 차라리 안 잡는 게 나아요. 그 잃을 바에는 안 잡는 게 낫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자, 이렇게 보시면은 오늘 분명히 매수가 왔고 충분히 고가까지 85,400원 뭐 이렇게 해서 눌리는 거 보고 우리는 충분히 뭐 2%든 3%든 어쨌든 우리의 목적은 뭐 몇 프로도 크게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단타는 일단 손실 안 보고 수익을 거뒀다 라는 점에서 좀 포인트를 좀 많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단타 같은 경우에는 좀 빨리빨리 어떻게 보면 승부를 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매수가 안 온다고 해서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 좀 눌렸다가 안 오면은 안 잡으면 돼요. 다른 종목 좋은 거 많기 때문에 안 잡으면 되고, 단타는 그냥 매수가 오면은 이제 먹고 아니면은 좀 빨리빨리 이렇게 대응을 하시는 게 훨씬 주식 하시는 데 있어서 앞으로에 있어서 단타도 좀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. 굳이 굳이 올라간 이 꼭대기에 굳이 달려들 필요가 없어요. 자, 보시게 되시면은 시가 자체가 84,000원에 시작을 한 거예요. 자, 그럼 이 정도 라인이잖아. 이 라인에서 시작을 한 건데, 자, 이만큼 먹는 것보다 차라리 밑에서 이만큼 먹는 게 훨씬 이익이에요. 자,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여기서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, 그러면 이 윗꼬다리 이 조금 먹는 것보다 차라리 눌리는 거 보고 들어가서 먹는 게 훨씬 더 이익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안 오면은 안 먹으면 돼요. 차라리 손해를 안 보는 게 낫지, 괜히 뭐 확률 싸움으로 50대 50 이런 확률 싸움으로 좀 보시는 것보다 주식 자체를 좀 어느 정도는 좀 차트를 좀 냉정하게 좀 바라보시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항상 이 차트 안에는 그냥 뭐 빨간색 파란색이 있는 게 아니라 좀 어느 정도 이제 매수자들의 좀 심리가 담겨 있다라고 보시면서 좀 눌리는 거 보고 단타라도 눌리는 거 보고 좀 대응을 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이상 뭐 추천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조금 보고 있는 추천주가 있어서 이거는 좀 언제 드릴지, 뭐 어떤 추천주를 드릴지, 좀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추천주를 드려야 될지 아니면은 조금 지금 시장에 좀 맞는 추천주를 드릴지에 대해서는 좀 조회수를 보고 좀 확인을 하고 저도 좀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뭐 지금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저랑 좀 편안하게 같이 하실 분들은 이제 밑에 번호로 이제 문자 주시면 되시고, 다시 말씀드리지만 유료 체험은 따로 없습니다. 유튜브에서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제 영상을 좀 확인하시면은 그게 체험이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